자, 1번 보겠습니다. 0과 1 사이에서 분수함수의 최대값 그랬는데 지금 잘 접근했는데 이 문제는 지금 A를 모르기 때문에 조금 당황스러운 문제 맞네요.
네. 네.
오케이. 자, 지금 그러면은 일단 요거부터 바로 확인해 볼게. Y equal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라고 하면 점근선의 교점이, 점근선이 x equal 얼마랑 y equal 얼마죠?
점근선이 이제 마이너스 2분의 b.
옳지. 마이너스 a분의 b랑 y는 요 계수 비교 맞죠?
어,
그래서 a분의 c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 문제에서는 지금 그러면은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?
네. 마이너스 1,4.
마이너스 1,3이 되는 거죠. 맞죠? 마이너스 1,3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, 그리고 구경은 0부터 1까지 하겠대요. 그러면은 x값의 범위가 0부터 1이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뭐 여기가 x equal 0 맞죠? 여기가 x equal 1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.
네.
그럼 분수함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질지 이런 식으로 그려질지 모르는 상황인데 문제 맥락에 비추어 봤을 때 그게 할만합니다.
네.
왜냐하면은 최대값이 얼마래?
5라 했어.
5라 했잖아, 맞죠? 그럼 네 생각에는 이거 1번, 이거 2번, 1번이겠어요? 2번이겠어요?
1번.
1번이겠죠. 맞습니까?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진다는 것이고, 그러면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x에 뭐 넣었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네. 그러니까 요만큼 그려지는 거니까 여기서 최대는 지금 여기잖아.
아, 아, 0 마이너스 1.
맞죠? 그래서 최대값이 5라는 거는 몇 콤마 몇을 지난다는 거예요. 0,5를 지난다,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.
음,
오케이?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잘 하고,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약간의 추론까지. 그러니까 이 점근선의 점근선 y 값이 3인데 최대값이 5니까 맞죠?
네.
그래서 0,5를 대입해주면 되더라. 그러면은 1 더하기 1분의 a가 5가 돼가지고 따라서 a는 5 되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?
네.